아니, 아니 있잖아. 아니 여러분, 로봇 청소기 쓰세요? 아, 나 로봇 청소기 바꿨잖아. 좀 머리가 좋은 그런 애로 바꿨단 말이지. 머리가 좋은 성능이 좀 괜찮은 그런 애로 바꿨는데, 아니 우리 집인데 왜 내가 눈치를 보면서 다녀야 돼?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아니 우리 집인데 왜 내가 눈치를 봐야 되냐고!
우리
아니! 아니 제가 청소를 하잖아! 비비비비비비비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쓸어 담으면서 다니잖아. 청소하는구나 하고 알아서 그냥 하면 되는데. 아니 나도 좀 할 게 있잖아요 이제. 아니 걔가 자꾸 나 오는 쪽으로 따라오는 거야! 아니 지가 피해서 가면 되잖아! 쓰레기인 줄 알았나 봐. 야 엄마! 아니 자기가 좀 피해서 다니면 되지. 인공지능도 있으면서 요즘에는 원흉을 제거하는 거야? 쓰레기 생성의 원인까지 제거하는 그런 엄청난 기능이 탑재된 그런,
쓰레기 생성의 원인 제거.
자주 씻어야 라고.
그런 거였나요?
나중에 엠에스아이
이제 오랜만에 아유 그러면 청소나 해야겠다 하고 또 너무 늦게 돌리면 안 되니까 또 자꾸 날 따라와.
원흉을 제거하라 제거하라.
내가 가는 방에 따라오는 거야. 아 지가 거실 하고 있으면 되잖아. 왜 나 따라서 방에 들어오냐고. 아 심지어 자꾸 벽에 이렇게 닿기 전에 이렇게 멈추잖아요. 벽이 있으면은 닿기 전에 멈추고 이렇게 옆을 쓱 봐. 음, 앞에 벽 감지, 벽 감지, 앞에 벽이 있습니다. 옆으로 돌아갑니다 하면서 쓱 도는데 나랑 자꾸 눈이 마주치는 거임 걔가. 아니 다른 쪽으로 뒤돌면 되잖아. 왜 하필 내가 있는 쪽으로 자꾸 어 고개를 돌리냐 이 말이야. 당황스럽잖아요 나도. 내가 이제 하다 못해서 로봇 청소기랑 기잔치를 해야 되냐고.
시.
하! 비 벽 감지 옆으로 돌아갑니다 하고 징 나랑 탁 눈이 마주친 거임.
저건 언제 치우지 이런 건가.
어? 이것 봐라 하면서 <laughs> 옆으로 쓱 갔다 걔가 벽 감지 옆으로 돌아가면 쓱 하는데 또 나랑 눈이 마주치는 거야.
유바오 아직 이제가 몰래 너도 망가리다.
아니, 내 쪽으로 오는 거야. 심지어 나 이렇게 떳떳하게 서 있는데 내 두 다리는 벽이 아니냐고. 어? 내 두 다리는 월마리아만큼 크지 않아서 뭐 무시한다는 거야. 뭐야 이거 뭔데. 어, 내 다리도 거의 월마리아만큼 어 그렇게 단단하고 커다란 그런 벽인데 아, 내 발을 구축하려고 하는 거야 자꾸. 아니 내 발을 자꾸 구축하려고 하는 거야 그거. 아... 아니 자꾸 내 다리 쪽으로 오는 거야.
유바오였네.
내 발도 흡입하려고 하는지. 아니 이, 이 자식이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침대 위로 도망갔지. 하! 그래서 어쨌든 간에 기잔치를 하고 있는데 근데 내가 주인 아닌가? 왜 내가 피해 다녀야 되지? 아, 생각해보니까 너무 억울한 거야. 내가 이 집 주인이고 내가 어? 로봇 청소기를 샀는 건데 내가 자기 주인인데 내가 피해 다녀야 되는 거야. 너무 억울한 거야.
없는 쓰레기를 인식.
뒤집어 놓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기계 고철 덩어리 주제. 아 진짜 기강 잡아야 되나? 아.